에스겔은 하나님의 영광을 직접 목격했지만 정작 7일 동안이나 두려워 떨면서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16절과 같이 7일 후에 하나님이 에스겔을 다시 찾아오셔서 준엄한 경고와 함께 사명을 감당하라고 오늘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으로서 하나님의 말을 듣고 그들을 깨우치라고 사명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만약 하나님이 죽이시기로 한 악인에게 선지자가 경고하지 않는다면 그 악인은 자기 죄로 말미암아 죽겠지만 경고하지 않은 선지자에게도 그 악인을 죽게 한 죄를 물으시겠다고 오늘 성경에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그러나 선지자가 경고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돌이키지 않는다면 선지자에게는 죄가 없다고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악인이라도 언제든지 돌이켜 악을 행할 수 있는데 선지자가 가르쳐 깨우치지 않을 때 그럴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선지자가 말씀을 가르쳐 깨우치게 한다면 의인의 죄를 범하지 않은 것이므로 그의 생명을 보존받을 것이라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선지자는 자기 앞에 있는 사람이 악인이든지 의인이든지 가릴 것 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합니다. 악인이 그 말씀을 듣고 그 악에서 떠나지 않는다 해도 선지자는 그 말씀을 전함으로 책임을 다한 것이기 때문에 그 악인의 행위는 선지자의 책임이 아니고 의인은 말씀을 듣고 의로운 상태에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복음 전파의 사명이 있습니다. 우리가 전한 복음은 그들이 듣느냐 듣지 않느냐의 책임까지 우리의 책임은 아닌 것입니다. 우리가 전한 복음을 통해 하나님이 역사하실 것이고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그들이 돌이킬 것이기 때문입니다. 다만 우리가 사명을 감당하지 않는다면 주님의 책망을 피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우리는 주저 말고 일어나 가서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에스겔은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한 번 더 듣고도 두려움을 이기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이에 하나님은 그를 그발 강가 들판으로 부르시고 이전의 영광을 다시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처음 에스겔을 부르셨을 때처럼 그의 발로 서게 하십니다. 이는 에스겔에게 사명을 재확인시켜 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은 이상하게도 그가 말할 수 없게 하십니다. 집에 들어가 문을 닫고 나오지 못하게 하셨을 뿐 아니라 그의 혀를 입천장에 붙게 하셔서 말할 수 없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이유는 27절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말씀, 복음을 전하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패역함과 반역이 도를 넘었기 때문에 그들이 죄악의 길에서 돌이킬 기회를 거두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을 전하게 하시는 때도 있겠지만 그 경우에도 그들이 돌이킬 것을 전혀 기대하지 않으신 것 같습니다. 27절에 들을 자는 들을 것이요 듣기 싫은 자는 듣지 아니하리니 라는 말씀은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는 이사야의 말씀과 일맥상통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에스겔을 통해서 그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 하셨지만 이스라엘 백성이 그 말씀을 듣고 바로 돌아올 것이라는 기대감은 어쩌면 크지 않았을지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는 언제든지 주어질 수 있지만 반대로 언제든지 사라질 수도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회가 있을 때 우리는 놓치지 말고 하나님이 우리가 말씀하실 때, 하나님이 때를 주어주실 때 우리는 그 복음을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현재 세상의 상황들을 돌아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사람이 점점 더 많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주님께 사명을 받은 사람들은 세상이 어떠하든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맡기신 사명을 잘 감당해야 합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복음 전도의 사명을 오늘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사람들이 복음을 들으려 하지 않는다고 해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하나님의 때에 우리는 담대히 복음을 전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이 기회를 주셨을 때 그 기회가 사라지기 전에, 하나님의 손으로 거두시기 전에 우리는 맡겨지신 사명, 그 복음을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에스겔에게 말씀하신 것을 그 상황들을 정리해 보면요, 에스겔은 반드시 경고해야 하며 죄의 결과는 죽음이라는 사실입니다. 악인은 자신의 악한 행한 악으로 인해 죽음을 피할 수 없으며 의인도 타락하면 동일한 결과에 처한다는 것을 오늘 말씀에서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계십니다. 파수꾼의 경고를 듣고 악에서 떠나면 생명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경고를 들은 이들의 반응과 그에 따른 결과는 온전히 파수꾼의 책임이 아니라 그 말씀을 들은 사람의 그들의 책임임을 오늘 말씀에서 이야기해주고 계신 것입니다. 파수꾼에게 주어진 책임은 그들의 반응과 상관없이 반드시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의 때에 경고의 말씀을 전하는 것입니다. 이 책임을 다하지 않은 경우 파수꾼 역시 죽음을 피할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죽음을 경고하지 않는 것은 죽음을 방조하는 것과 같기 때문일 것입니다.
오늘 에스겔에게 주어진 파수꾼의 사명은 어쩌면 목숨을 거는 그러한 사명이었을 것입니다. 우리도 에스겔의 상황과 같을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모든 성도들은 하나님께서 에스겔처럼 극단적인 사명으로 부르셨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또 그러나 그렇지 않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죽음에서 생명을 얻을 수 있는 구원의 방법을 알고 있다면 우리는 그 방법을 알리고 죽음의 위협을 경고해야 하는 것들이 파수꾼의 역할을 맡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의 일일 것입니다. 그러나 심판에 대한 경고는 중요하지만 신중해야 하고 엄중한 태도를 가지고 우리가 그 복음을 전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경고하는 사명을 주신 이도 하나님이시고 그 모든 상황을 주관하시고 역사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신중하게 경고하고 엄중한 태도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에게 경고의 메시지가 들리거나 경고의 나팔 소리가 들린다면 그것은 아직 우리에게 기회가 있다는 것입니다. 돌이키는 자에게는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실 기회가 아직 남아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하나님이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소리를 귀 기울이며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회개하라 말씀하시면 우리는 돌이키면 되는 것입니다. 돌이켜서 악인의 길에서 하나님의 길로 돌이킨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지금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 오늘 에스겔과 같이 하나님이 주신 복음의 사명, 파수꾼의 사명을 감당하라 말씀하신다면 그 사명을 잘 감당하며 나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구원받은 성도들은 주님을 모르는 사람에게 복음을 전할 사명들을 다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영혼들에 대한 안타까움을 가지고 그들의 생명을 살리기 위한 복음을 전하는 사명에 하나님의 부르심에 동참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도 세상 가운데 살아갈 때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며 하나님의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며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